전쟁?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현장 테스트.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메비우스 특전대에서 이 플랫폼에 전투기지를 건설했습니다. 우리 식민지에 발포하기 전에 각 구역을 하나씩 처리해야 합니다. 이 트럭들은 메비우스의 기술을 불안정하게 만드는 젤나가 유물을 운송합니다. 우선 이들을 목표 위치로 옮겨야 합니다. 트럭 화물이 이 구조물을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까지 몰고 오기만 하십시오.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라자. 예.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턱없이 부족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뭔 일 있어요?
베스핀이 더 필요하네. 부속 건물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알겠습니다. 아이씨고. 예, 예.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통제력을 발휘하려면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부속 건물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출동 준비 완료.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진화 완료. 아름답지 않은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광물을 더 채취해야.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폭파 완료. 놈들이 전투기지 무기를 활성화할 시점을 좀 늦췄군요.
좋아. 목표를 처리했다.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트럭을 서쪽 구역에 가져다 놓는 데에만 집중하십시오.
감염이 2배면 힘도 2배. 안전하.
저그 진화.
메비우스 특전대 놈들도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무기 데이터를 전초기지에서 이 전투기지로 전송하고 있죠. 기회가 되면 트럭을 저쪽으로 보내십시오. 그러면 데이터를 손상시켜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 없게 만들 테니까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알았다고요. 예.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진화 완료. 아름답지 않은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저그 진화가 끝났다고 하는
적 공격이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히페리온이 접근하고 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새로운 제습지 정말
이제 알렉스, 내 명령을 따라.
적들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어. 막아라.
적과 마주쳤다.
베스핀 확보량이 부족하네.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 감지가 필요하다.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광물을 더
이제 내 자랑스러운 작품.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보너스 목표 완료.
알려드립니다. 구역들을 처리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광물을 모으라. 저그 진화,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훌륭군요. 괜찮군요. 갑니다.
뭔 일 있어요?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작전이 뭡니까? 기다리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지막입니다. 서두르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계속. 무슨 생각이십니까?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병력이 공격받고
무엇을 처치할까요? 무슨 생각이십니까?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진화 완료. 아름답지 않은가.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그 구역은 이제 끝났습니다. 시간을 약간 더 벌었군요, 사령관님.
그럼 지옥에서 보도록 하지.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트럭을 이 구역으로 안전하게 옮겨주시리라 믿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군주를 더 만든다면 계속 버벅대던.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이들 연구 전초기지는 데이터를 전송해 다른 곳에 더 많은 무기를 구축할 수 있게 해줍니다. 트럭을 여기까지 호위해오면 연결을 방해할 수 있을 겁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임기 표적이라고 생각하십시오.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훌륭군요.
말씀하시오, 사령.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마음대로 해라.
계속하시죠. 네. 당연하죠. 작전이 뭡니까? 준비됐습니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진화 완료. 위험에 처해 정답지 않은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무엇을 처치할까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투기지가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야 합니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훌륭하군요. 제가 괜찮. 무엇을 처치할까요? 작전이 뭡니까?
당장 트럭을 옮기십시오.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무엇을 처치할까요? 마음에 드네.
자, 그 구역에는 이제 남은 게 없습니다. 놈들이 전투기지에서 공격하려면 시간이 더 걸릴 겁니다.
До свидания.
예비용 트럭 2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목표 구역은 현재 작전기지 남쪽에 있습니다.
계속하시죠. 무엇을 처치할까요? 출동 준비 완료. 갑니다. 자, 빨리 빨리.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이번엔 자, 다들 들어.
말. 아,
무슨 생각이십니까? 갑니다. 무슨 생각이십니까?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동맹이 또 위험에 처해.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적 공격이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나 혼자서는 할 수 없었을 거야, 친구.